똑똑한 쇼핑의 클라이맥스. 쇼핑프렌드와 함께 잊지 말고 미리미리 준비하세요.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베스트 5를 소개합니다. 추천 상위 5개의 상품을 만나보세요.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ALLILIO 접이식 LED 스탠드는 3가지 밝기 조절과 블루라이트 차단으로 눈에 부담 없이 공부하기 좋습니다. 디자인도 깔끔해 공간 활용이 뛰어나며 편리한 터치식 스위치로 사용이 간편합니다. 4위입니다. 넥스트유 시력보호 듀얼캡 LED 스탠드는 밝기 조절과 색상 변경이 가능해 공부와 휴식에 적합합니다. 가벼운 디자인과 눈보호 기능이 뛰어나 가성비가 좋습니다. 적극 추천드려요. 3위입니다. ALLILIO 스탠드 LED 조명은 디자인과 밝기가 뛰어나 공부 환경을 개선해줍니다. 가벼운 받침대가 아쉽지만 각도 조절이 용이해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추천합니다. 2위입니다. 홈플래닛 블루라이트 차단 LED 학습용 스탠드는 눈 건강을 고려한 제품으로 디자인과 조명 조절 기능이 뛰어나 만족도가 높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편리한 사용이 가능해 추천드려요. 1위입니다. 홈플래닛 LED 안티 블루라이트 스탠드는 심플한 디자인과 다양한 밝기, 색온도 조절이 가능하여 학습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타이머 기능과 블루라이트 차단으로 눈 건강도 고려한 제품으로 추천합니다.